천팔백구십오 년 시월 팔 일 새벽, 경복궁에 난입한 일본 낭인들이 나중에 명성황후로 추존하게 되는 고종임금의 왕비를 칼로 난자하여 시해합니다. 이 사건의 주역인 우치다 료헤이 · 이노우에 도사부로 · 다케다 한시, 요시쿠라 오세이, 구주 요시하사 등이, 요시히사네요. 히사 등이 함께 찍은 사진이 있는데 정확한 촬영 시점은 확인할 수 없습니다. 아마도 시해한 날로부터 그리 멀지 않은 시기에 찍었을 것입니다. 그중 앞줄 맨 오른쪽이 일본 조동종 승려 다케다 한시인데, 승려라고는 하지만 사진에서 보기에도 자비문중의 일원이라기보다는 칼을 차고 살인을 일삼는 일본 낭인의 느낌이 강하게 느껴집니다. 그는 명성황후를 참살한 이후에도 조선에 계속 머물면서 흑룡회를 조직하는 일을 주도하는 등 일제의 조선 침략 최전선에 있던 인물이었습니다. 흑룡회는 천구백일 년 이월 조선에서 활동하던 낭인 집단인 천우협 소속의 우치다 료헤이, 요시쿠라 오세이 등이 다케다 한시와 함께 일본의 조선 침략 야욕을 실현하기 위해 조선, 만주, 시베리아에서 활동하고 있던 낭인들을 규합하여 조직한 단체로, 일본이 러시아를 상대로 빨리 전쟁을 개시하고 조선을 병합하여야 한다는 주장을 이어갔습니다. 천구백오 년 을사늑약 이후에는 주관인 우치다가 통감부 촉탁으로 조선에 와서 통감 이토 히로부미의 막료, 참모죠? 로 활동하면서 낭인들을 활용하여 조선 전국의 민심 동태와 각 지역의 사정, 지형 등을 정탐하는 동시에 다케다 한시는 일진회를 조종하여 천구백구 년 십이월 사일 합방성명서를 발표하고 일왕, 천황이라고 하죠. 총리 대신 통감에게 합방청원서를 전달하게 하였습니다.
이런 다케다 한시의 활동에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 친일파 거두 이용구입니다. 이용구는 동학을 분열시켜 탄생시킨 시천교와 일진회를 앞세워 송병준과 더불어 일본의 조선 병탄 분위기를 조성하였을 뿐만 아니라 다케다 한시와 함께 조선 불교를 일제 침략의 앞잡이로 만드는 공작에도 앞장섰던 인물입니다. 그의 이런 활동에 일제 통감부의 막후 지원이 있었으면 물론이었겠죠. 이 앞서 원흥사 창건 이야기를 하면서도 말했듯이 천구백팔 년 원흥사에 설립된 원종 종무원은 이회광을 종정, 다케다 한시를 고문으로 추대하였는데, 최병헌 서울대 명예교수에 따르면 원종 종무원의 대표는 명목상 이회광이었지만 그 실권은 다케다 한시, 이용구, 송병준 등의 수중에 있었다고 합니다. 이들의 목적은 일제의 한국 병탄 직후인 천구백십 년 시월 육일 이른바 연합조약을 통해 일본 불교 조동종의 한국 불교를 예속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불교의 근대사에는 이런 어두운 그림자와 함께 시작되었다는 지워버리고 싶지만 그럴 수 없는 슬픈 과거가 있습니다. 다케다 한시가 속했던 조동종은 명성황후 참살뿐 아니라 청일, 러일 전쟁에서도 승려들이 침략의 첨병 역할을 수행하였고 천구백십 년 강제 병탄에 발맞춰 축하 법요식을 봉행하며 하였으며 현재의 신라호텔 자리에 일제 침략의 원흉인 이토 히로부미의 호와 이름을 그대로 사용한 춘무산 박문사를 세우는 데 앞장서는 등 죄악이 매우 큽니다. 그러나 최근 종단 차원에서 이러한 과거의 죄악을 반성, 참회하며 불교 본래의 모습을 찾으려 애쓰는 긍정적인 변화의 움직임이 보여서 박수를 쳐주어도 좋을 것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